한국차인연합회 16대 회장에 정갑윤 전 국회 정각회장이 취임했습니다. 정갑윤 회장은 우리나라가 세계 차문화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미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먹기에 아까운 다과와 향긋한 차향이 아름다운 다기에 담겨 있습니다. 한국차인연합회 회원들이 정갑윤 제16대 회장 취임을 축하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정갑윤 신임 회장 취임식에는 조계종 포교원장 선업스님과 통도사 한주 만초스님, 양주 석굴암 주지 도일스님 등이 참석했습니다. 정갑윤 회장은 우리나라가 세계 차문화의 중심이 되도록 노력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활성화하기 위해 다양한 행사를 개최하고 참여하여 회원들과 서로 소통하고 화합할 수 있는 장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한국차인연합회 조직력을 강화하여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차문화의 중심이 되도록.
정갑윤 회장은 제16대부터 20대까지 5선 국회의원으로 제19대 국회 부의장과 정각회장을 역임한 대표적인 불자 의원입니다. 특히 정각회 출범부터 12.7 법난 피해 보상을 위한 특별법 제정과 연등의 국비 지원 등 불교계 지원에 노력했습니다.
우리 차인들께서 정말로 이 차를 대하는 자세와 태도, 예절 이런 것들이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에게 차고 넘치도록.
이 지역의 새로운 차 문화를 확산해서 대한민국의 또 새로운 K문화, K컬처를 만들어 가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 최초 차인연합단체로 2017년에는 정부 지정 차 전문 인력 양성기관 제5호로 인가받았습니다. 지금은 전국 1,300여 지부에서 2만 5천여 회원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BTN 뉴스 김미진입니다.